여러분 안녕하세요. HSK 플러스 조선아입니다. 늘 저와 함께 문제를 풀어오셨죠. 4급 문제, 5급 문제, 오늘 기출문제 풀어드릴 거예요. 기출문제 항상 강조하죠. 정 선생님도 강조하고 저도 강조합니다. 나온 문제 또 나온다는 거 여러분 알고 계시죠? 저희 카페에서 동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아, 정말 똑같은 문제가 또 나오는구나 라는 거 이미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지난 문제들 소리하지 마시고요. 꼬박꼬박 챙겨서 문장 암기해 두셔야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갑니다. 네, 4급 문제 보겠습니다. 중요한 단어들이 나왔는데요. 사실은 여기 있는 단어를 쭉 보면 머릿속에 들어와야 돼요. 그쵸? 눈 안에 들어온 단어가 딱 있어야 돼. 어떤 단어? 그쵸? 이 吸引하고 关注. 그쵸? 관심을 끌다라는 표현을 쓸 때 吸引, 关注예요. 이 문장에 동사와 목적어가 연결이 되는 이 구조를 알고 있어라 하는 문제거든요. 그래서 이걸 알고 있으면 정답이 바로 나오는 문제입니다. 네, 그래서 어휘 문제. 항상 단어를 외우실 때는 동사는 목적어하고 함께 외우셔야 돼요. 주어는 그닥 중요하지 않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대부분의 이제 주어들이 사람 주어들이 많이 나오고 주어는 별로 다양한 형태로 등장하지 않지만 동사는 어떤 목적어를 가져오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물론 형용사는 어떤 주어를 가져오느냐 또 이게 중요하죠. 그러면 여기서 吸引关注라는 녀석을 먼저 붙여놓고 가면 문장이 이렇게 만들어진다는 겁니다. 네, 보겠습니다. 吸引 뭐예요? 끌어들인다. 그래서 뭘요? 关注 관심을 끌어들이는 거예요. 여러분 이 吸라는 단어는 많이 보셨죠? 우리 吸烟, 抽烟 할 때 담배를 피우다 할 때도 나왔었잖아요. 그치요? 그래서 뭔가를 빨아들이고 흡입하는 거예요. 그런데 吸引 뭐요? 관심을 빨아들이는 거죠. 그러면 어떤 관심을 빨아들이냐? 人们的关注예요. 사람들의 관심을 끌어들인다. 그러니까 人们的关注,人们의 수식을 받고 있지만 결국에는 중요한 단어는 뭐다? 吸引关注죠. 얘 두 개를 연결하실 수 있어야 문장이 보이는 거니까요. 사람들의 관심을 끌어들인다. 그런데 没有니까 부정어 아닙니까? 끌어들이지 못하는데 뭐가? 这条新闻 이 뉴스는 어찌됐다? 끌어들이지 못했어요. 뭘요? 사람들의 관심을 이렇게 해서 这条新闻이라는 뭡니까? 주어 등장하고 그리고 부정어 没有 나왔죠. 그리고 동사수로는 吸引 되겠고요. 목적어는 人们的关注가 통째로 목적어가 되겠어요. 어때요? 네, 그렇게 문장을 배열해 놓고 나니까 아, 정말 간단한 문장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죠? 그래서 문장 만드실 때요. 동사하고 목적어만 찾아내실 수 있어도 네, 문제가 거의 다 풀린 거예요. 이 문제 문장 좀 외워주세요. 요런 문제들은 이 시인 같은 단어라든지 관주 같은 단어는 어디에서? 우리 80자 글쓰기라든지 우리 또 4급 문제니까 4급 사진 보고 작문하기, 그쵸? 5급이나 4급 어떤 급수에도 적용될 수 있는 단어가 될 수 있겠어요. 아시겠죠? 네, 그러면 여기서 문제 꼭 정답 외워주시고 그 다음으로 갑니다. 요 문장은요, 바로 이거예요. 把자 문형이 등장했는데 주어는 뭡니까? 엄마가 把 뭐예요? 窗户, 창문을 어떻게 해요? 차 닦습니다. 그런데 뭐가 나왔죠? 得가 등장하면서 정도보 구조까지 把자 구문이 가지고 왔어요. 닦는데 그 닦는 정도가 어때? 很干净, 깨끗하더라. 그래서 아, 깨끗이 닦았다라는 말을 어떻게 쓴다? 擦得很干净. 다시 한번요. 擦得很干净. 여러분 이 구조는요. 이 擦라는 동사가 좀 익숙하지 않으셨다면 여러분 어때요? 중국어를 잘하네. 说得很好 혹은 유창하게 하네. 说得很流利 이런 표현을 떠올려 주시면 아, 이것도 같은 구조구나. 擦得很干净 이 표현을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뭡니까? 깨끗이 닦았는데 뭘 닦았다? 把는 그쵸? 뭐뭐을 를로 해석되는 개사기 때문에 이 把가 가져올 수 있는 건 의미상의 목적어 형태들이 등장을 하지요. 그래서 뭡니까? 창문을 깨끗이 닦았어요. 누가? 엄마가. 이렇게 해서 주어, 把자 구문 그리고 뭐 동사술어와 得 플러스 정도보 구조 문장이 등장했어요. 지난 시험에는 정도보 문형이 4급과 5급 문제에 골고루 등장을 했습니다. 네, 정도보 문장 항상 작문할 때 중요하죠. 여러분들 꼭 챙겨두셔야 합니다. 그럼 이렇게 여러분들 우리 두 문제 풀어봤거든요. 여기 두 문장 정답 꼭 외워주세요. 여러분들이 맞든 네, 틀리든 맞았어도 이 문장을 내가 다시 작문할 수 있을까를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꼭 암기하시고 마무리하셔야겠습니다. 네, 그러면 자세한 것은 저희 카페에서 여러분들 또 구경하시고요. 질문 있으시면 카페 올려주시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